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거 지금 어마무시한 사연이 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문파원분들이 어, 반겨주시는데 정강석화의 신화 문파이십니다. 말렸는데 개고집 지금 천 명을 십칠 강을 갈아버리신대요. 그리고 제가 문파원분들한테 왜 안 말리고 뭐 했냐라고 하니까 말렸는데 개고집 그거 망하면 현실 복귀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잘 부탁드리는 게 현실로 복귀하라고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면 게임을 하라고 하시는 건지. 아, 쵸피님 안녕하세요. 눈팅만 하던 애청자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이번에 쵸피님 남의 손 빌려주세요. 지금까지 블소하면서 전설 한 개를 구경을 못했는데 이번에 전설 강화를 도전하려고 합니다. 파밍으로 먹은 것은 아니고 십칠천 명을 분해해서 전설 도전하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가 바로 말씀드렸어요. 덜덜 추천드리지 아, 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러니까 하지. <laughs> 이러니까 하죠. 태산참 십사 강이 있네. 어, 괜찮아요. 십칠천 명 좋긴 한데 이리저리 영웅템 모아놓은 거 선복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의뢰주시면 진행하기는 한데 서브로 쓰실 거 없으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 맡겨주시면 내일 진행될 것 같아요. 십오 세기 있긴 해요. 진행 부탁드려요. 네, 그렇게 하시고 쵸피님 오늘 진행하시는 거 맞죠? 어, 네, 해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동 중이어서 혹시 방송 눈팅만 하면 혹시라도 용암 두 개 나오면 특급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여지없이 오색 분해해주세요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십칠천 명 분해하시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합니다. 네, 괜찮아요. 시원, 시원하게 강화 고고싱. 제가 네 번을 말렸습니다. 네, 십칠천 명 이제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진짜 미친 짓이거든. 와, 이 손에 기운이 있는 거 봐. 캐릭터부터 한번 구경을 싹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수금속이 부족해가지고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와, 템이 좋으십니다. 음, 거의 완벽하게 있으시네요. 갈아버리고 복만 뽑아서 팔 강 펑펑펑 해줘. <laughs> 같은 문파원 맞으시죠? 어, 저렇게 말하면 좀 잘 되더라. 오케이. 우선 분해, 나 십칠 강 분해 올려본 적은 있는데 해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십오 강도 이거 이렇게 불안하네. 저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오십다섯 개가 나오네요. 갑니다. 와, 내 손으로 이거 하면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눈 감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미친 짓인데. 잠시만요. 만들고 올게요. 이것도 중요해요. 하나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료하도 하면 상자가 나올 거예요. 음. 아, 제발 신이시여. 이게 잘 나와야 됩니다. 이게, 이게 용암탄이 나와야 돼. 어, 용암탄이 안 나오면, 어, 이거는 안 돼. 용암탄이 무조건 나와줘야 돼. 이거 복마탄 나오면 사실 지금 오색이 서브로 있으시기 때문에 의미가 없긴 하거든. 제발 용암탄. 이거는 문파하우스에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어, 여러분들 십칠 천명을 갈면 어떻게 되는지 공격형 나올 거예요. 퉁! 탕! 아, 씨발! 아, 아, 안 된다. 잠시만, 남의 거거든? 남의 거야. 지금 복마탄 나와서 조졌거든요. 일 차로 조졌습니다. 이게, 어, 전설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용암탄이 나와야 돼. 가자. 제발. 어, 이거 가리고 천천히 한번 봐요, 우리. 제가 안 보이게 했고요. 한번 가봅시다. 제발 용암탄. 지금 폭죽이 터지는 거 보니까 축하의 폭죽인 것 같거든요. 제발. 제발 십칠천 명이다. 십칠천 명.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용암탄. 용마탄인가 보네요. 어, 용마탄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야, 이게 지금 의미가 있나요? 우선은 뭐 의뢰를 맡겨주셨으니까, 아, 내가 그만큼 말렸그, <laughs> 어, 용, 용, 용마탄 이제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마탄. 용마탄 또 강화가 이십 강까지 올라가면 쓸 수 있을 거예요. 어, 용마탄 이제 가-, 아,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강까지 가면 몰라요. 나중에 그리고 이게 용암탄을 드셨을 때 손상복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지금 오색이 있으세요. 오색이 십오 강이 있으셔가지고 서브템은 있습니다. 어, 서브템은 있고 강화가 내가 최초로 한 십팔 강, 십구 강까지 올리면 쓸 수 있어. 오색, 오색 끼자. 오색 끼고. 쵸피 화이팅이라 하시는데 여러분들 왜 안 말렸어요? <laughs> 네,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거 어, 네, 하고 지금 오색 손상 복구를 해가지고 스펙을 좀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어, 우선은 재물, 오늘은 재물 안 해도 올라갔거든요. 하나는 재물 안 바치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의 그 빛나는 강화석 스물두 개는 이 강화의 제물이 될 겁니다. 아, 십칠 천명 별 필요 없음. 어, 네, 십오 색 있으셔가지고 비무 때도 십오 색 쓰시긴 하실 거예요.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한 십칠 강, 십팔 강까지 뜨면 쓸 수 있잖아. 맞잖아. 깔끔하게 네, 떴을 때는 바로 누릅니다. 야, 강화는 잘 되네. 야, 강화가 잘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십 강으로 그냥 가볍게 갔고요. 지금 가자. 음, 아까 스물두 개 괜히, 어, 쓴 게 아니에요. 재물입니다. 팔 강이고 바로 십 강 갈게요. 이거지. 어, 이, 야, 어? 어? <laughs> 잠시만. 올? <laughs> 반응이 괜찮은데요. 두 개 다, 네. 하나는 다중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다중강화 타다닥 받고 하나는 그냥 강화 받고, 어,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빛나는 강화석 지금 쓸 필요 없어요. 어, 복마탄에 빛나는 강화석 쓸 필요 없고, 이거는 그냥 오색 손상복구를 할 수 있게 하면 되거든. 이게 제가 빛나는 강화석 괜히 썼겠습니까? 구 강 안 좋다. 육 강 터졌을 때 갈게요. 십 강. 지금 폭죽이 터지고 있는데 십팔 강이 터지려고 하나 보네요. 야, 한 번 터지고 저렇게 올라가네. 야, 이 전설 보시다시피 저렇게 내구도를 남기고 십 강으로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를 해냈어요. 강화 좀 잘 된다. 어, 잠시만. 육 강 터졌을 때 가려고 했었거든. 그리고 빛강 안 쓸 겁니다. 빛강 안 쓰고. 육 강이 터졌을 때 가려고 하는데 강화가 좀 잘 되는데. 그냥 쭉쭉 올라가는데요, 여러분들. 가자. 갑니다. 어, 여러분들 다중강화 얼마나 제가 난리를 치는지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가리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파원분들이 보는 와중에 어, 캐릭터가 완전, 완전 귀엽네요. 우리 귀여운, 어, 요 린족의 응원을 받고 이번에 시원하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와중에 다중강화 두다다다 한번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다중강화로 전부 다, 그리고 이제 하나는 재물에 바치면서 가도록 할게요. 갑니다.
어, 네 번의 기회가 있고, 요게 십사 강 정도까지 올라가면 사냥을 하실 때나 요럴 때는 나쁘지 않거든. 근데 그 십사 강 올라가는 게 진짜 어려운 건 아시죠, 여러분들? 갑니다. 다다 두다다 다다 다다 두다 다다다다. 아, 잠시만요. 없어졌네요. 그 모닥불 하나 더 피워주시겠습니까? 어, 이게 타이밍이 이렇게 되네. <laughs> 제가 노리고 한 건 아닙니다. 노리고 한 건 아닌데 하나만 더 깔아주시겠어요? 다중강화로, 어, 문파원들의 기운을 받고 갑니다. 다다 두다다 다다 두다다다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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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십이 강 나쁘진 않은데, 아, 좀 아쉬운데? 아, 따 좀 아쉬운데. 십이 강. 아, 아, 하나만 더 올라가 주지. 하나만 더 올라가 주지. 나쁘지는 않은데. 어, 잠시만요. 이제부터는 재물이 조금 들어가면서 가려고 하거든요. 야, 바로 올라가면 내가 좀 뻘쭘하잖아. 십일 강. 너희들 십일 강 왜 이렇게 잘 되니? 그냥 강화가 잘 되는데요. 십이 강. 지금 기본적으로 뭐냐? <laughs> 잠시만요. 오색 손상 복구 하겠는데? 지금 오색 손상 복구를 하겠는데요, 여러분들. 어, 지금 내가 연달아서 실패를 좀 많이 하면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색 손상 복구가 되는데 지금? 반반해서 안 터졌고 한 번만 더 재물을 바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지금 본주님이 약간 분노해서 분노를 하시면서 보고 있으실 건데 가자. 어, 지금 보시면 어, 육 강에서 칠 강, 칠 강에서 팔 강으로 갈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세 번이나 실패를 했습니다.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갑니다. 본 콘텐츠 십오 색으로 손상으로 변-, 변경 아닙니다. 우선은 이거 최소한 십삼 강에서 십사 강 하나 띄워놓고 딱 누르면 딱 되거든요. 재물은 바칠 만큼 바쳤어. 어차피 이 아이가 뜰 아이면 뜨게 돼 있어. 바로 갑니다. 십이 복마타님에 이미 성공했네. 근데 어, 네, 사냥을 하실 때는 지금 십육 오색에 해당하는, 근데 십칠 천명을 갈고 시작한 거라서 어, 제가 그렇게 성공을 했다고 말씀 못 드린 거예요. 차라리 십, 십이 용암탄이면 그나마 좀 나쁘진 않았을 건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이거 가자 가자. 아, 갈 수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얼른 가자.
구강. 어, 이게 호화스럽게 이 아이들로도 재물을 바칠 수가 있어가지고 갑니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소량 도전을 해보시면 아시는 확률이에요. 세 마리에서 네 마리 사이의 확률이거든요. 쉽지 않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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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난리 치겠는데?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어, 십이 강 두 개 뛰었습니다, 오늘. 어, 이게 지금은 한 십사 강, 십오 강 정도 되면 던전이나 이런 데는 사냥을 할 때 좀 좋긴 하거든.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어, 오늘 강화 좀 되는데? 십 강 바로 올리고. 제발 한 이 강만 더 올라가면 딱 좋다. 딱. 딱 좋거든. 너희들 강화 왜 이렇게 잘 되니? 어, 가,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아, 본주님이 지금 용암탄을, 어, 안 나와서 이런 경우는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리고 있는 거지만 이미 나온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강 만들어 드려야지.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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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십사 강까지만 가자. 제발. 아, 저 한 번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아이가 올라갈 아이면 재물 더 안 바치고 바칠 만큼 바쳤고요. 갑니다. 제발. 친구야, 친, 친구야, 친구야. 올라가야 돼. 이거는 십삼 강에서 십사 강까지 올라가야 된다. 그게 맞는 거예요. 십칠천 명을 갈아버리고 나온 거잖아. 내가, 어, 평소에는 욕심을 안 부리잖아. 근데 십칠천 명을 갈아버리면 욕심이 날 수밖에 없어. 만족을 못해. 가자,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아, 한 번만 띄워주세요. 한 번만 띄워주세요. 아, 한 번만. 마지막입니다. 재물을 더 바쳤어야 됨. 아, 막 그렇습니까? 재물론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재물을 바치면 더 나올 수 있는지. 십 강으로 바로 올라가 버리는데? 재물 바치고 싶어도? 구 강. 잠시만. 어, 요거 구 강짜리는 다 날려버리자. 쉽지 않은 거. 십 강 돼버리는데? 어라? 어, 놀래, 어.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이거든요. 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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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럽니까? 그 재물 바치는 거 맞습니까? <laughs> 이게 본, 이 재물이 더 강화가 스무스하게 올라가는데? 맞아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십 퍼센트 네 번이 실패하는 연속으로 실패할 확률은 아예 없는 확률입니다. 가자, 가자. 십짜리들로 발표 보상. 하지만 이미 팔 강에서 네 번이 터졌기 때문에 가도록 할게요. 거래 등록 할 필요 없어요. 복마탄은 잘 안 팔려. 마지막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 복마탄에 하기에는 좀 아까워. 복마탄에 빛강화석 하기에는 조금 아깝습니다. 하지만 강화가 뜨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쓰리, 투, 원. 가자. 하, 이씨, 십이 강 두 개라 가지고 뭐 손상 복구도 못해요. 이 상, 이런 상황이고요. 우선 요거 맡겨주신 거 마무리하고 십이 강, 오케이. 십일 강, 십이 강, 십삼 강. 어, 이거 어깨 얘가 뜨네. 다중강화가 더 잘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십사, 십사, 십오 강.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십육 강 띄었는데? <laughs> 십육 강이 다중강화로 그냥 뜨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 용암탄이었으면? 뭐야 이거? 목걸이 전설 하나를 뽑아내게 했다. 네 개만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음, 맞아 맞아. 팔찌 하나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엘디에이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작할게요. 여기서 무신 하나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께서 의뢰를 주신 게 뭐냐, 전설을 하나도 얻은 적이 없다. 이제는 전설 폭탄이 되실 겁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운파하우스에서 뽑았는데 어, 복마탄이 두 개 나왔어요. 마을에서 한번 해볼게요. 바로 무신은 아니네요. 이게 세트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다가 귀걸이가 나와서 좋습니다. 오케이. 어, 귀걸이가 가장 중요한 귀걸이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아까 전에 이게 바로 했을 때 잘 됐거든. 야, 이걸로 은혜 갚자. 바로 갈게요. 오늘 강화가 좀 잘 되는 편이야. 가자 가자.
한 방에 성공해야 됩니다. 오늘 수호령 강화도 있고 강화가 좀 많네요. 수호령 뽑기도 있고. 아, 야, 야, 너는 손상 복구도 안 된단 말이야. 잠시만. 아하, 재물 하나 바치고 가고 싶거든요. 다중으로 해버려요. 가자. 아, 지금, 지금이다. 네, 오색 복구돼요. 오색 복구가 두 번 정도도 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어, 빛강도 다중으로 하는데 다중강화 해버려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탕탕, 두 번 탕탕 하면 되거든. 탕탕, 탕탕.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그리고 어, 여러분들 이거 빛나는 강화서로 박아버릴까요, 그냥? 십 강으로 돼버려가지고 현재 이 귀걸이 쓸모없게 됐어. 지금 끼시고 있는 귀걸이는 쓸모없게 됐거든. 지금이 훨씬 좋아. 음, 지금이 훨씬 좋은 상태야. 좋았고. 어, 제물을 할 때는 타이밍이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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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니다. 어, 맹청귀걸이 이번에도 여러분들 시원하게 보실 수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신구 분해하면 전설 또 나오겠네. 어, 갑니다. 이게 만약에 만약에 이 빛나는 강화석 다 써버려도 상관은 없어요. 어, 맹청귀걸이 강화가 고강만 된다라고 하면 어, 이 빛나는 강화석이야, 특히나 장신구 강화석은 빨리빨리 나와. 요거는 여러분들이 장신구 강화석을 모아보시면 아세요. 저도 막 이백 개 금방금방 모으거든요. 갑니다. 쓰리, 투, 원, 다다, 두다다다 가자!
'Cause you are my girl.
직구야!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feel.